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생인 이엘은 주로 연극 무대와 독립영화에서 활동하며 자신만의 연기 세계를 구축해왔습니다. 이엘은 이천구 년 드라마 잘했군 잘했어로 데뷔한 이래 여러 작품에서 조연으로 활약했습니다. 이천십 년 영화 황해를 비롯해 광해, 하이힐까지 주로 스크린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여준 그녀의 이름을 대중에게 확실히 각인시킨 작품은 이천십육 년 드라마 도깨비였습니다. 삼신할매 역을 맡아 신비롭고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선보이며 단숨에 명품 조연이라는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이후에도 영화 내부자들, 바람바람바람 등에서 강렬한 연기로 관객들의 뇌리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엘은 장르를 넘나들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증명했습니다. 드라마 최고의 이혼에서는 자유분방한 매력을 가진 진유영 역으로, 악마가 너의 이름을 부를 때에서는 지서영 역으로 분해 복합적인 내면 연기를 섬세하게 소화했습니다. 그녀의 연기 인생의 정점을 찍은 작품은 이천이십이 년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였습니다. 염기정 역을 맡아 삼십 대 직장인의 현실적인 고민과 사랑을 완벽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의 폭풍 공감을 얻었습니다. 이 작품으로 그녀는 그해 백상예술대상에서 티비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에 오르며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를 시작으로 금쪽같은내스타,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까지 출연하며 엄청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기작으로는 연말 공개 예정인 드라마 경도를 기다리며를 비롯해 영화 행복의 나라로까지 출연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떤 역할이든 자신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이엘 배우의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누구인가요?